안녕하십니까. 씬짜오 베트남 TV의 에릭한 기자입니다. 저희 지금 1200km 날라와서 하노이에 지금 있는데요. 이곳이 어디냐면요, 대한민국 대사관입니다. 하노이 시와 정부 측에서 이제 조성한 외교단지의 첫 대사관으로 이제 입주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식적인 개관식과 그리고 국경일 행사까지 더하여서 이 외교 행사에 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한번 어떠한 행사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초창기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우리 한국 대사관의 건물이 따로 갖게 돼서 너무 기뻐요.
아니 그럼 역사를 다 아시겠네요. 93년도 어디 있던 건가요? 그럼 뭐 하이바층에 있었다는 걸로 아는데.
예예, 하이바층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옮겨서 대우 건물이 짓고 나니까 대우 호텔 옆에 대하 비즈니스 센터 있어요.
네. 네.
거기 세 들어 있다가, 예, 그 다음에 대사관은 롯데로 세 들고, 영사관은 참비스로 세 들고, 그렇게 하다 이 건물이 생긴 거예요.
네.
우리 건물이 너무 예쁘죠.
우리나라 대사관이 그동안 청사가 없어서 호텔에서도 있었고 했는데 이렇게 멋진 건물이 들어서서 우리나라 위상에 맞게끔 좋은 건물이 들어서 너무 기쁘고요.
네.
대사관 이전하게 돼서 저희들도 이제 계속 임대청사 쓰다가 처음으로 이제 우리 자체 건물을 갖게 됐다고 하는 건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오늘 저 한국 현지 한국 기업들 그리고 베트남 이제 주재국 정부 관계자들 다 모시고 이렇게 큰 행사를 갖게 돼서 정말 뿌듯하고, 우리나라의 위상이 이제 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멋진 건물에서 이런 분들을 모시고 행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우리 국가가 공간을 자체 본연의 공간을 가졌다는 데 되게 뿌듯하게 생각하고요.
예.
또 이런 공간의 규모나 또 이런 공간의 위치 이런 것들이 베트남 정부에서 많이 배려를 해준 거에서 우리나라의 국격 같은 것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게 저희 독자들은.
새로운 공간이 이제 오픈이 됐는데요.
예.
대사관 사는 직원들이 좀 더 합심하고 또 교민생활 보호라든지 또 우리 기업들이 한 8,000개 넘게 지금 베트남에 진출하고 있는데 그런 기업 지원 활동에 좀 더 노력할 수 있는 대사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해서 넘버 5가 됐다 그럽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그리고 이제 한국 이렇게 넘버 5가 돼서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제 입주를 해서 임대를 해서 계속 자리를 갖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드디어 이제 베트남과 한국 관계가 되게 돈독하잖아요. 그 관계에 맞는 대사관이 이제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제일 맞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베트남 내에 한국 땅이 하나 생긴 거죠. 그렇죠. 저희가 다 같이 지낼 수 있는 한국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된 거니까 되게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대사관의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이게 이제야 이제 우리나라와 베트남의 어떤 무역에 걸맞는 청사를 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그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해줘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당연하게 이렇게 훌륭하게 독립적인 청사를 이제까지 그 나무집 셋방살이 하다가 뭐 뿌듯한 거야 말할 수 없죠.
예.
이게 제가 또 뭐 국토관이다 보니까 건설 담당하는 국토관이다 보니까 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예.
우리 기업이 이렇게 우리나라 형상을 상징할 수 있는 형상으로 만들어서 임대해서 특히 자가 소유가 된 거죠.
예.
그러면서 국유화로 하면서 우리나라를 상징할 수 있는 문양 만들어서 우리 기업이 설계하고 시공했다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일단 아시겠지만은 여기 처음 오시는 분들이 그 택시를 타고 오시기 아직까지 주소는 불편한 면이 있는데요.
예.
처음 오신 분들이 딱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밖에서 보시면은 창원 문양이 돼가서 전통 문양이 들어서 근처에 어떻게 어떻게 왔다고 쉽게 멀리서 보고 딱 아, 저기다라고 바로 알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받은 자료에 14개 대사관이 들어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그게 평균 크기가 다 좀 비슷하고요.
예.
미국이나 일본 대사관만큼은 이 크기는 아닌데 충분한 부지는 확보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다른 대사관들도 마찬가지고요.
1, 2, 3.
바이틴 베트남 총리실 장관입니다. 유대종.
Đại sứ đặc mệnh toàn quyền tại Hàn Trung Quốc tại Việt Nam. Xin chúc sức khỏe. 1, 2, 3.
이번 우리 청사 개관식은 아마 21세기 한국과 베트남의 어떤 상징적인 모델이자 상징적인 증표이고 또 나아가서 우리의 랜드마크로서 역할을 할 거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주 매우 대단히 좋고요. 베트남의 장관분들이 세 분이 오셨고 또 특히 베트남의 총리실 장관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축하해주고 베트남 외교부 차관도 오시고 그래서 이런 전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아주 한국에 대해서 베트남의 모든 정부 관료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한국과 베트남 간의 협력에 대해서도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타렉시티 외교단지에 조성된 대사관 현장에서 에릭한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